음, 아, 월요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오늘 제가 낮잠을 너무 많이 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를 해야 할지 굉장히 지금 고민입니다. 그냥 저기 앉아가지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보며 어, 띵가띵가 할, 할지 아니면은 차 타고 밖으로 나가서 좀 더 productive한 유튜브를 찍을지 지금 너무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금 계속, 예, hesitate 하고 있어요. 이거 가지고 갈지 밖으로 나갈지 안 나갈지 어떡할까요? 그냥 가자. 예. 그냥 가는 거야. Let's go. 아이씨. 아, 모르겠다. 네, 지금 차에 탔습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 오늘 한번 <laughs> 한밤중 야밤 driving, let's get it 해보자고요. 어디까지 갈 수 있나? 네, 한 시 십팔 분, 네, 드디어 엘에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엘에이 다운타운 나오는 데고요. 아, 역시 이 한밤중에 새벽 한 시에 나오니까 차들이 freeway 하나도 없어가지고 여기 보세요. Freeway 차가 거의 없죠. 저기 한 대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예, 역시 돌아다니는 거는 새벽에 돌아다니는 거를, 어, 저는 좋아합니다. 예, 이래가지고 제가 새벽에 잘 나오고, 예, 제가, 운-, 제가 또 운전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운전하러 이렇게 새벽에 가끔씩 잘 나오는데, 어, 오늘은, 어, 영상 좀 찍으러, 예, 미엘싸 있잖아요. 미쿡아재 엘에이 싸돌아다니기, 어, 그것 좀 찍어 보려고 오늘은 에코 타고 나왔습니다. 에코를 타고 다녀야지 나쁜 불량배 같은 놈들이, 어, 에코는 눈길조차 주지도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에코를 타고 나왔는데 여기 보세요. 드디어 여기가 엘에이 다운타운입니다. 예, 여기 엘에이 다운타운 잘 보이시죠?
네, 여기가 엘에이 다운타운이고요. 그럼 어디를 먼저 가볼까? 네, 우선 제가 자동차 엘에이 다운타운 안에 제가 자동차를 굉장히 예전에 멋진 사진들을 많이 찍었던 데가 있어요. 거기를 한번 예, 보여드려 볼게요. 예, 저기 엘에이 타임즈 건물이 있네요. 예, 로스앤젤레스 타임즈. 네, 지금 엘에이 다운타운에 왔고요. 제가 가려는 곳은 예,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곳, 예, 거기를 한번 Let's get it 해보자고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네, 여기가 여기 고가도로 바로 밑에 있는 데인데 사진을 찍으면은 기가 막히게 잘 나와요. 이렇게 새벽에 오시면 아무도 없어요. 네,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춤을 춰도 아무도 모르고요. 어쨌든 뭐 여기에 만약에 자동차 사진 찍으러 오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 새벽에 오셔서 여기서 사진 찍으면은 따봉, 네, 따봉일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자동차 사진 찍기 최고의 장소고요. 한 가지 단점이 여기 이제 달이 비치다 보니까 노숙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자동차 어떻게 보이는지 지금 여기 보세요. 이렇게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예, 장난이 아니죠? 예, 이렇게 자동차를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예, 여기도 기가 막히죠? 여기가 바로 그 핫스팟인데, 예, 엘에이에서 이제 삼백삼십삼, 어, Grand Avenue 놀러 오시면은 바로 여기가 나옵니다. 여기 가까운 데가 저기 위로 가시면은 디즈니 콘서트 홀이 있거든요. 디즈니 콘서트 홀 찍고 오다 보면은 예, 여기 삼백삼십삼 Grand Avenue 여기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고가도로다 보니까 위에일 수도 있고 아래일 수도 있는데 이 아래라는 거, 그 점을 꼭 인지를 하시고요. 꼭 이 고가도로 아래로 오셔야 돼요. 위로 가면은 이렇게 멋있는 데가 없어요. 이 라이팅 보세요. 라이팅이 죽여줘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완전히 공짜 스튜디오입니다. 아, 자동차 스튜디오인데 공짜예요. 여기 와서 사진 찍으면은 기가 막히게 잘 나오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아까 전에 저기 봤다면은 여기 이제 뒤인데 뒤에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사진 찍거나 영상 찍으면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나. 예. 아, 여기 위에 뚫려가지고 개방감도 대박입니다. 어쨌든 이 라이트닝 사진 찍을 때 라이트이 잘 나와야지 사진이 잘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혹시 자동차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여기 오셔가지고 자신의 그 애마, 굉장히 좋은 애마 또 사진 찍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거 가져와서 여기서 사진 찍어보세요. 대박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기가 막히게 나와요. 장난이 아니죠? 예, 이거를 이제 사진을 찍는다거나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선전 같은 거나 뭐 광고 같은 거 기가 막히게 만들 수 있고요. 예, 근데 예, 저 혼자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자동차 아, 한밤중에 굉장히 스튜디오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을 한번 엘에이 다운타운 안에 있는 완전 중심가에 있는 곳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오늘의 미엘싸 미국 아재 엘에이 싸돌아다니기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